그때였습니다. 초인종이 다시 띵동하고 울렸습니다. 나는 여전히 앞치마를 두른 채 손에 밀가루 묻은 상태였고,시어머니는 나를 보며 퉁명스럽게 말했죠. "뭐해? 손님 왔으면 얼른 나가봐. 손님들 오셨는데 며느리가 눈치가 없어." 남편은 소파에 기대 앉아 TV 보면서 덧붙였습니다. "갔다 와. 그리고 오는 길에 귤도 좀 씻어와." 그 순간 정말 내가 이 집 식모가 된 기분이 들더군요. 현관문을 열었습니다. 문 앞에는 정장을 말끔히 차려입은 중년 남성과 검은 정장 차림의 직원 2명이 서 있었습니다. "실례합니다. 회장님 따님 댁 맞습니까?" 나는 잠깐 숨을 골랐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 남자는 고개를 깊이 숙였습니다. 거의 90도로. 회장님 지시로 명절 인사와 전달 물품을 가져왔습니다. 뒤에 서 있던 직원들이 양손으로 들고 있던 상자를 내려놓기 시작했습니다. 한두 개가 아니었습니다. 한약 세트, 과일, 선물함, 보자기로 싼 상자들. 현관이 순식간에 호텔 로비처럼 변해버렸습니다. 안에서 시어머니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누구야? 뭐가 이렇게 오래 걸려?" 내가 대답하기도 전에 비서가 또박또박 말했습니다. "회장님께서 사돈어른께 꼭 전해드리라 하셨습니다. 우리 딸 고생시키면 안 된다고요." 그 말이 들리는 순간 거실이 조용해졌습니다. TV 소리도 형님들 웃음소리도 아무 소리도 안 났습니다. 시어머니가 천천히 현관으로 걸어 나오셨습니다. 아까까지 나에게 전더 붙이라고 하시던 그 표정이 아니라 완전히 굳은 얼굴로. 회장님 따님이라고요?" 비서는 정중하게 미소 지으며 다시 고개 숙였습니다. "네. 따님께서 말씀 안 하신 것 같아 저희도 조심스러웠습니다." 남편이 뒤에서 얼어붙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여보, 이게 무슨 말이야?" 나는 앞치마를 벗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죠. "여기선 그냥 며느리 하려고 했어요. 괜히 불편해하실까 봐요." 잠깐 침묵. 그 다음부터는 정말 집안 분위기가 뒤집어진다는 말 그대로였습니다. 시어머니의 얼굴이 순식간에 달라졌습니다. 아까까지는 "저는 얇게 붙이라고 했지? 거기 아직도 안 치웠어? 며느리가 손이 왜 이렇게 느려?" 그 목소리가 이제는 한없이 부드러워졌습니다.
아이고, 며느리 아니야. 왜 그런 걸 말을 안 했니? 나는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말할 필요 없다고 생각했어요. 결혼한 이상 그냥 이 집 며느리니까요. 남편은 눈치를 보며 내 옆에 다가왔습니다. 여보, 그럼 지금까지 당신이 그 말을 끝까지 못하더군요. 내가 어떤 집에서 자랐는지 이제야 계산이 되는 얼굴이었습니다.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아까까지 부치던 전이 가득한 부엌을 바라봤습니다. 싱크대에는 설거지가 산더미, 바닥에는 밀가루, 가스레인지 앞에는 아직도 해야 할 음식들. 그리고 천천히 말했습니다. 어머님 허리 아프시다 하셔서 제가 다 했어요. 며느리가 해야 하는 거라고 하셔서요. 그 한마디에 형님들 표정이 굳었습니다. 명품 가방 들고 웃고 있던 손이 멈췄고 시어머니는 헛기침만 하셨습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가 원래는 같이 하려고. 그때였습니다. 아직 현관에 서 있던 비서가 조용히 한마디 했습니다. 회장님께서 따님 힘들게 하면 바로 모시고 오라고 하셨습니다. 정적? 완전한 정적. 남편이 그제야 다급하게 말했습니다. 아, 아니에요. 힘든 거 아니에요. 여보, 당신 힘들었어? 내가 도와줄게. 어, 앉아있어. 방금까지 물 떠오라고 시키던 사람이 갑자기 앞치마를 집어들고 있었습니다. 나는 그 모습을 가만히 보다가 말했습니다. 됐어요. 이제 그만할게요. 그리고 싱크대에 있던 고무장갑을 벗어 내려놓았습니다. 저 오늘 일하러 온 거 아니잖아요. 가족으로 온 거잖아요. 아무도 대답 못했습니다. 잠시 후 거실 풍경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남편 전 뒤집다가 기름 튀어서 허둥지둥. 큰형님 과일 깎다가 모양 엉망. 작은 형님 설거지하면서 한숨. 시어머니 내 눈치 보며 계속 앉으라고 권함. 나는 처음으로 식탁에 앉아서 차를 마셨습니다. 명절에 처음으로. 가만히 있다가 시어머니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그동안 많이 서운했지? 나는 웃지도 화내지도 않고 그냥 말했습니다. 이제부터 달라지면 돼요. 저도 잘하고 싶어요. 진짜 가족처럼. 그날 이후로 이 집 명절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며느리 혼자 일하는 명절이 아니라 다 같이 어설프게 일하면서 웃음 터지는 명절로요. 그리고 남편은 아직도 명절만 되면 먼저 묻습니다. 여보, 내가 뭐 하면 돼?